자, 우리 말씀 앞에 있으니까 같이 읽어볼게요. 말씀이 조금 기니까 또 우리 유초등부 형아들도 선생님들도 같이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도와주세요. 자, 준비됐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갈라디아서 3장 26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고마워요. 말씀 제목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아이예요. 우리가 먼저 영상을 볼 건데 사자 영상 있거든요. 혹시 틀어줄 수 있을까요?
어. 어.
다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빙글버 그거 사장.
나온다. 와, 감사합니다. 전사님이 사자 보여주고 싶어서 영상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사자 좋아해요? 사자 보면 사자 엄청 멋있죠? 막 힘도 세고 멋있는 갈기도 있어요. 그런데
나는 안 멋있는데. 난 차라리 공룡이.
다른 그치, 공룡도 멋있지.
난 차라리 공룡을
근데 사자가 갈기가 있는 사자는 숫사자, 아빠 사자고, 엄마 사자는
알아요. 어차피 다 알아요. 저희 집에 동물 완전 많아요.
갈기가, 동물 박사님이에요.
그래서 다 알아요. 백사자도 있어요. 말석 코끼리도 있어요.
맞아요. 전사님도 어제 사자를 공부해봤는데 엄마 사자는 갈기가 없대요.
코끼리도 있어요. 아프리카 코끼리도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사자 친구가, 그러면 혹시 사자 친구가 누군지 알아요?
알아요.
사자 친구는 아니, 티몬하고 품바예요.
호랑이지.
다음 넘겨주세요. 한 번 더요.
티몬하고 품바가 누구지? 하나 더 넘겨주세요. 사자 친구 중에 품바라고 멧돼지 친구가 있고 티몬이라고 미어캣 친구가 있어요.
왜 라이온킹이잖아.
맞아, 라이온킹에 나오죠. 우리 친구들은 또 어떤 공룡 좋아해요? 우리 하율이는 공룡 좋아하고
내가 더
전도사님은 코끼리 좋아해요.
아니야, 라이온킹 공룡은 더 좋다.
은희 무슨 동물 좋아해요? 토끼요. 맞아요. 토끼도 귀엽죠. 하나 넘겨주세요. 전도사님은 코끼리. 코끼리 아저씨는 소가 손이죠.
내가 더 신기한 거는
그쵸. 전도사님이 이렇게 동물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나온 사자랑 미어캣이랑 코끼리랑 왜 나왔냐면은 자기 아기들을 키우는 방법이 비슷하대요.
끼리다. 아니야. 아니다.
보면은 사자를 잘 보면은 아기들이 되게 많죠. 아기 사자들이, 엄마 사자들이 자기 아기 사자가 아니더라도 데리고 다니면서 잘 키우고 돌봐준대요. 다음 넘겨주세요. 미어캣 가족도 자기 가족이 아니고 자기 아기가 아니더라도 아기 미어캣을 돌봐주고 가족이 함께 키운대요.
아, 나 오른 거 싫어해.
다음 넘겨주세요.
말랑말랑한 거.
그리고 특별하게 코끼리는 할머니가 대장이래요. 그래가지고 엄마 코끼리가 아기 코끼리를 키우는 게 돌보는 게 어려우면은 할머니 코끼리가 와서 도와주고 잘 키울 수 있도록 같이 키워준대요.
어차피 아는데.
이렇게 자기 아기가 아니더라도 자기 엄마, 자기 아빠가 아니더라도 동물들은 서로 도와주고 보살펴주면서 가족처럼 지내요. 그래서 더 안전하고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
아니, 내 옆에 아빠 비켜.
그런데 동물뿐만 아니라 식물도 이렇게 가족이 될 수 있대요. 다음 넘겨주세요.
그거랑 옆에서.
이거는 무슨 나무냐면은 우리 친구들 성경에 나오는데 올리브 나무예요. 감람나무라고 하고, 올리브 나무는 밑에 보면은 커다란 어른 올리브 나무가 있고 그 어른 올리브 나무에 작은 애기 올리브 나무를 이렇게 붙이면은 그게 딱 붙는데요. 그래서 나무가 뿌리에서부터 영양분이 쪽쪽쪽쪽 올라와서 가지로 영양분이 전해져 가지고 자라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른 올리브 나무 뿌리에서 영양분이 쪽쪽쪽쪽쪽쪽 올라가면은 아기 올리브 나무 가지까지 양분이 잘 전해져서 나무가 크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대요. 이렇게 서로 다른 나무지만 다른 가족이지만 이렇게 붙었을 때 하나가 되어서 한 가족이 되어서 자라는 나무도 있어요. 서로 다른 가족이 만나서 새로운 하나의 가족이 되는 이야기는 이렇게 동물하고 식물 말고 사람들 사이에도 일어나는 이야기래요. 영상 하나 더 볼 건데 입양 영상 있어요. 영상을 하나 더 볼게요. 가족이 되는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일까? 영상을 보여주세요. 자, 나온다. 감사합니다. 어떤 영상일까? 어떻게 가족이 되는 영상일까?
30일 때 저희 가정으로 왔고요. 어느덧 7살이 됐습니다.
요요요요요. 요. 맛있어? 맛있어? 어떻게 나 빨대를 이렇게 잘 빠냐.
나를 내가 키웠어요. 오빠가
제가 배에서 10달 동안 어떤 준비 과정이 없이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 같은 느낌. 이 아이를 안고 있는데 제가 약간 잘못하면 얘를 떨어뜨릴 것 같은, 그래서 막 온몸에 긴장을 하고 아이를 막 안아주고 우유를 주고 이러니까 모든 순간이 기쁨과 그 힘듦, 어려움, 예, 섞였었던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볼게요.
엄마의.
잘 봤어요? 어떤 이야기였냐면은, 네, 다음 그림을 보면은 엄마 아빠가 낳은 아이가 아니라 다른 아이지만 내가 이제부터 이 아이의 아빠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의 엄마가 되겠습니다. 잘 키우겠습니다 하면서 하나의 가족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모르는 아이였는데 내 아들이라고 내 딸이라고 부를 수 있고, 내가 모르는 아저씨였는데 아빠라고 할 수 있고, 내가 모르는 아줌마였는데 엄마라고 부를 수 있어요. 다음 넘겨주세요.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의 하늘 가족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했었죠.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는 사람들이 교회라는 한 집에 모여서 서로 사랑하면 가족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라고 했는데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아이라고 할 수 없었어요. 아직 마음에 나쁜 마음하고 죄가 남아있어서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없애주셨어요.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죄가 없어진 친구들은 하나님을 아빠라고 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라고 불러주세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이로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집에 같이 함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자, 이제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예쁘게 기도 자세하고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헌금하겠습니다.